개인적으로 꼽은 이번 DX코리아의 다크호스는 풍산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풍산그룹은 정밀 금속 가공으로 굉장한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지만 방산 분야에서만큼은 각종 탄약과 포탄 같은 화약무기로 특화되어 여러분들이 군 시절 그렇게 많이 날랐을 각종 탄통과 포탄 박스 등에 써있는 그 풍산이란 단어가 바로 이 풍산입니다. 그야말로 온갖 악의 근원이 아니라 대한민국 방산산업에서 정말 중요한 위치를 가지는 자랑스러운 기업이죠. 근데 아무리 탄약과 포탄을 운반할 때 견고한 박스가 중요한 것은 알겠지만 최소한 손잡이는 좀 들고 운반하기 편하게 만들면 안 될까요? 제가 군 시절 케이 이십일 장갑차 포탄을 그렇게 많이 날랐었는데 사십 밀리미터 포탄 수십 발이 들어있는 목재 박스에 밧줄 같은 손잡이는 좀 너무한 것 같습니다. 이야기가 좀 샜네요. 아무튼 이번 DX코리아에서 풍산이 선보인 제품 중에 유독 눈에 들어온 제품이 있었는데 바로 관측포탄입니다. 사실 이번에 처음 공개된 것은 아니지만 저희 전투정보실에서 소개시켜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 이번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육군은 화력 덕후로 정말 유명하죠. 오죽하면 국방부를 포방부로 부를 정도로 케이 오십오 계열이나 케이 나인 같은 자주포는 이미 전력화가 충분히 이루어져 정말 폭넓게 보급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풍산에서 선보인 관측포탄은 이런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에서 발사할 수 있는 포탄 형태의 관측 장비인데요. 목표 지점 상공까지 도달한 관측포탄은 포탄 내에 설치된 관측 자탄을 분리, 선회 비행하게 되는데요. 이때 관측 자탄 하부 카메라를 통해 사진을 촬영하는데 이때 사진과 좌표값이 함께 전송이 됩니다. 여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오 분 이내라는 설명입니다. 포라는 무기체계는 아무리 기술이 발전해도 정확한 좌표 없이는 정확한 포사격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우리 군에서도 이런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많은 관측 장비들과 관측병을 운영하고 있지만 비용적인 부분이나 관측병의 안전 같은 문제점이 많은데 이 관측 포탄이 군에 전력화된다면 포탄 발사 후 착탄 상태 확인 및 좌표 수정에 굉장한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 대한민국 포전력의 획기적인 전환점이 될 수도 있는 관측 체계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기대가 큰 장비입니다. 이외에도 풍산은 자사의 다양한 포탄과 탄 라인업을 전시하고 있는데요. 제가 군 시절 그렇게 많이 날랐던 다양한 케이 이십일용 사십 밀리미터 포탄도 볼 수 있었네요. 잠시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이번 DX코리아에서 풍산은 디스플레이에 유독 많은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관람객들과 바이어들의 동선뿐만 아니라 은은하고 따뜻한 조명 세팅까지 고급스러워 개인 취향 탓도 있지만 풍산의 전시장이 가장 눈에 띄고 아름다웠습니다. 거기에 더해 관람객들에 대한 응대 역시 매우 뛰어나 인상 깊었습니다. 저는 이런 전시장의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특히나 이런 방위산업전에서는 해외에서 많은 군 관련 인사들과 바이어들이 방문하여 국내 방산기업의 비전과 혁신적인 제품들을 직접 체험해보고 설명 들으면서 투자나 제품 구매 여부를 결정하기 때문이죠. 이런 부분에서 풍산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기분 좋게 다녀왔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